어? 저기 있다.
어, 뭐야? 누구세요?
반갑습니다. 유아교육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왜 이제 왔어요? 저희 22번째 기인이 되어주세요.
네? 저 환생 안 할 거예요.
일단 따라와봐요.
지금부터 잘 봐. 너가 유아교육과에서 얼마나 행복할지.
아, 어지러워!
미래의 김유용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는군. 너가 환생을 한다면 피아노도 배울 수 있는 기악실과 수업 시연을 해볼 수 있는 행동 분석실과 양방향 원격 시스템 사용이 가능한 수업 연구실에서 공부할 수 있어.
안 좋게
어, 저기 있네.
아, 하지 말라고.
방해해야지. 나랑 놀자.
저기 봐봐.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이거 하네. 우와, 멋지지? 근데 너무 공부만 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 않을걸요?
와, 이게 나라고?
우와, 예쁘다. 대학 가면 남자친구 생기나 봐요.
뭐야? 나 진짜 행복해 보이네.
마지막으로 묻겠다. 귀인 김예홍은 환생을 할 것이냐?
안녕하십니까. 꿈과 사랑이 넘치는 동의유치원 김예홍 원장입니다.